예, 어, 오늘은요, 어, 기독교의 미래전망 삼 다시 이, 예, 삼 다시 이. 아, 삼 다시 일에서는, 어, 초대교회가 어떤, 어, 형태, 어떤, 어, 구조였을 것이다, 어떤 구조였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구제에 힘쓰고, 그리고 구제를 통한 전도, 그 다음에 선교, 선교를 위한 구제, 예, 구제 활동이 선교를 위해서 이루어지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 예배에 목숨을 거는 공동체가 아니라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고 목숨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순교하는데 쓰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세 가지 축이 잘 이루어지는 것이, 그리고 그 세 가지 축이 지금까지 잘 이루어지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은 어, 목사를 통한 어떤 예배 공동체의 리더십, 그리고 이웃을 섬기고 구제를 하는 어떤 집사들의 리더십, 그 다음에 선교를 맡은 사도들의 리더십, 이런 것이 이런 집단 리더십이 잘 녹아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예배 공동체로만 만들어져서 그런 것이 교회를 건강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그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오랫동안 진행된 결과 지금 이름난 교회, 소문난 교회, 큰 교회들이 어떤 어려움들을 겪고 어떤 심판을 경험하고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쭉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어, 일단 이 편을 보시기 전에 일 편을 먼저 보시는 것이 어, 이 편, 지금부터 할 얘기에 대한 이해를 더 돕겠죠. 그죠? 예. 시청을 안 하신 분은 아, 일 편을 먼저 보시길 바라요. 예. 일단 어, 휴거 이후에 등장할 초대교회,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 보세요. 목사가 있어요. 그죠? 이 목사의 그룹군도 결국 어느 시점이 오면은 어, 삯꾼과 참종으로 나뉩니다. 천국과 지옥, 뭐 삯꾼과 아, 삯꾼과 목자, 그 다음에 뭐 가라지와 알곡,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뉘, 양과 염소 쭉쭉 나뉘듯이 어, 영적인 지도자들도 그렇게 둘 중에 하나로 나뉘는 때가 오겠죠. 자, 특징이 있어요. 근데 삯꾼으로 가는 분들은 교회를 직장으로 보죠. 참종은요, 교회를 예수님의 몸으로 봅니다. 그죠?
결국은 싹군으로 귀, 귀결이 되는, 가짜 주의 종으로 귀결이 되는 사람은 사람을 돈으로 보든지 수단으로 봅니다. 그죠? 그러나 안 그런 사람은, 안 그런 목사님, 참종은 천국에 같이 가야 할 영혼으로 봅니다. 네. 이쪽 사이드에 속한 사람은 교회를 organization, 그죠? 어떤 조직으로 보는 거죠. 어떤 협회 같이, 세상의 어떤 조직, 정치 조직, 경제 조직 같이. 그러나 이쪽에 속한 사람은 교회를 organism으로 보는 거예요. 올, organism. 어, 어떤 유기체, 살아있는 유기체. 그죠? 이쪽 사이드로 가게 되면은요, 돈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죠. 이쪽 사이드는요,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돈을 이용하죠. 예. 돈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람을 이용한단 말이에요. 가짜는. 근데 진짜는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돈을 이용하죠. 쭉쭉쭉 나오겠죠. 네 가지만 얘기를 해볼게요. 그죠? 이 네 가지만 봐도 진짜와 가짜의 특징이 나온단 말이에요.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얽히고 설켜 있어요. 중간에서 왔다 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죠? 마치 천사가 아, 주님, 우리가 가서 저거를 뭐 가라지를 뽑을까 했더니 아, 내비두라고. 지금 뽑으면은 알곡도 같이 뽑히니까 내비두라고. 약간 그런 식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좀 진짜 배기 목사님들은 고민을 많이 하겠죠. 그죠? 자, 보세요. 이것을 딱 봐가지고 알기 어려워요. 어, 저 사람은 가짜구나 진짜구나 지금 봐서 되게 알기 어려워요. 예. 근데 사랑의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허락을 하셔가지고 진짜와 가짜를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알게 하셨죠. 첫 번째로 대표적으로 이제 드러난 것들이 더블유씨씨잖아요. 그죠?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 지금 거기에 붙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죠? 일 차로, 일 차로 드러내셨어요. 아, 가짜구나, 진짜구나. 알 수 있게끔 증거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도 정신을 못 차리고 아직 모르고 아직도 방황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음 못 돌리고 사, 마음 못 돌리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준비하신 이벤트가 바로 휴거라고 보는 겁니다. 휴거죠. 자, 여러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휴거가 일어났어요. 내 친한 친구 아니면 친척, 뭐 아니면 가족의 누군가가 사라져버렸어요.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교회로 사람들이 물밀듯이 몰려올 겁니다. 예. 남은 사람들 중에는, 근데 이제 남은 사람들 중에는 이제 분노에 가득 차가지고 교회로, 교회를 이제 부수는 거죠. 교회 기물을 부수고 목사를 두들겨 패는 사람도 나올 수 있어요. 저는 그런 사람들도 얼마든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당수 목사들이 아마 숨어 다니거나 도망 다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이제 양심적인 목사는 사람들 앞에서 이제 내가 죄에 대해서 얘기 안 해서 그랬다고 아마 용서를 빌 수도 있어요. 그죠? 하지만 어찌 되었든지 간에 목사들의 권위는 땅바닥에 추락을 하겠죠. 자, 보세요. 어, 휴거 이후, 예, 휴거 이후에 목사님들, 목사님들이 여럿이 있는데 이게 이제 갈리는 거예요. 어떻게 나오느냐. 처음에는 휴거 이전부터 더블유씨씨를 옹호하던 사람들은, 더블유씨씨를 옹호하던 분들은 휴거가 발생하고 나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둘러대겠죠. 예, 둘러댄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결국은 very cheap salesman이 될 겁니다. 그죠? 그분들은 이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더블유씨씨를 옹호하기 전 단계부터 벌써 어느 시점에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넘-, 넘어갔죠. 그죠? 두 번째 그룹이 있어요. 두 번째 그룹은 회개와 거룩 그리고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은 목사님들이 아마 휴거 후에 깨닫게 되겠죠. 그죠? 나중에 깨닫는 사람. 예. 이 사람 중에서는 이제, 이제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어떤 큰 교회나 이런 데를 보면은 주의 종들이라고 사는 목사님들 가만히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은요, 어, 나름 선량해요. 예. 뭐 이제 어떤 분들은 되게 꾼 같은 사람들도 있는데 나름 선량하고 양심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먹고 사는 문제 내지는 어떤 여러, 여러 몇 가지 이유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크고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회개라든지 죄라든지 지옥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이 많아요. 선량하다니까요. 바르고. 근데 말씀을 맡은 자가 죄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질 않는다. 음, 네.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아마 나중에 깨닫게 되겠죠. 그러면서 회개를 하고 아마 교인들 앞에서 용서를 빌고 뭐 이런 사람, 이런 그룹이 나올 것이고, 세 번째는요, 제대로 된 주의 종이에요.
예. 이 제대로 된 주의 종은, 근데 지금 보면 제대로 된 주의 종은 지금 봤을 때 제대로 된 주의 종의 특징이 선지자 역할을 해왔다는 거죠. 예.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선지자들이 했던 일들은 회개를 외친 거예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엘리야도 그랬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아, 이제, 이제 여기서 있, 있을 일은 뭐냐면은, 제대로 된 주의 종인데, 이 중에서 또 엘리야로 나뉘고, 엘리사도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 아시는 것처럼 엘리야는 공중 승천했어요. 지금으로 치면 휴거가 된 거고, 엘리사는 휴거가 안 됐죠. 그럼 엘리사는 자격이 안 돼가지고 휴거가 안 됐을까요? 예. 제가 여기 이 시점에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많은 분들이 휴거를 얘기하고 휴거를 준비한다고 하지만은 그거의 목적은 예수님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휴거 자체가 목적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예수님, 예수님이 목적이기 때문에 신부 준비를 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엘리야 같은 그룹군에 속하면은 이것이 이제 자기의 의지가 항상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예. 내가 엘리야처럼 될지 엘리사같이 될지 그거를 어찌 내가 결정을 하겠어요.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휴거된 사람은 없고 남은 사람들은 이제 뭔가 맡아서 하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이 세 그룹군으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예. 이 세 그룹군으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만큼 어, 딱 봤을 때 말씀을 맡은 자, 주의 종들, 아니면 사역자들을 구별을 한다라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예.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 교육이 짧거나 열, 교육이 짧거나 연륜이 짧아서도 아니고 목회자 세계를 잘 모르기 때문이거든요. 뭐든지 사람은 내가 입장이 돼봐야지 제대로 할 수 있어요. 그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교회는 직장이 아니죠. 그죠? 허나 목회자도 직장이 되어서는 안 되죠. 목회자에게도 교회는 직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어떤 목회자가 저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라고, 어, 월급 많이 준다고. 제가 설교, 어떤 그분이 한 설교를 들었었어요. 그 얘기를. 그러면서 부목사들 자기끼리 모이면은 우리 여기서 끝까지 계속 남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자기들끼리 한다. 이 얘기를 새벽 기도 설교 시간에 하신 분이 있었어요. 예. 그분은 교회를 직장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뭔가 혁신적인 돌아섬이나 회개가 없으면은 직업 목사로 끝까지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그죠?
아무튼 지금까지 이제 그 휴거 이후에 목사님들이 어떤 그룹군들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숨겨왔던 것들, 지금도 이제 더블유씨씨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지만은 첫 번째 타격으로, 충격으로 여전히 충, 충격으로도 여전히 마음을 바꾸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두 번째로 준비하신 이벤트가 휴거다. 그리고 휴거를 통해 가지고 이런 그룹군으로 완전히 나눠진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생겼을 때 가장 확실하게 벌어지는 일은 뭐냐면은 목사들의 권위가 추락을 한다는 거죠. 당연히 리더십에 있어서도 굉장한 변화가 오겠죠. 그죠? 그런 변화로서 얘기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원톱 리더십. 그죠? 이것이 집단 리더십으로 가겠죠. 예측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죠? 집단 리더십으로 이동하는 계기가 될 거예요. 예. 또 어떤 성도들의 소비자, 소비자적 태도, 소비자적인 태도가 교정되는 기회가 되겠죠. 그죠? 어, 대부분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걸 보면은 관중으로 예배를 관람하던 경향에서 모두가 예배의 참여자가 되는 거죠. 마치 이제 콘서트장에서 누구는 무대에서 공연 준비하고 누구는 관람하는 식이었다면은 휴거 이후에는 전부 다 공연 준비하고 전부 다 공연 같이 하고 준비하고 같이 공연을 하는 것 자체가 또 같이 참여를 하고 이런 것들이 같이 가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예배의 참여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휴거 전에는 예배라는 것이 어떤 형식이냐면 참여자가 따로 있고 관람자가 따로 있어요. 이거는 소수, 대다수. 마치 무대에서 공연하는 사람 따로 있고 무대 공연을 관람하는 관객이 따로 있듯이 뭐 이런 식이었는데 휴거 이후에는 모두가 참여자가 되는, 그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드디어 목사, 교사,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아, 제가 오늘은 좀 글씨를 좀 잘 못 씁니다. 아, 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목사, 교사, 사도, 선지자, 그 다음에 복음 전하는 자. 이 그룹군들이 살아날 수 있는, 이 그룹군들이 다시 제 역할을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게 맞는 거죠. 원래 교회는 집단 리더십이었으니까. 그죠? 네 번째는요.
이제 마지막 남은 단계는 베리칩 시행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에 모두 공감을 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제 옛날에 그 초대교회 때, 어, 물물 교환을 하고 자기 재산을 나누고 한 것들이 자발적인 성격이 강했다라면 이때는 어쩔 수 없으니까 물물 교환 시스템이나 어, 자급자족 내지는 귀농 현상 같은 것들이 논의가 될 겁니다. 정말 공동체가 형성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 진짜 공동체 형성 계기. 그죠? 오 번은 또 뭐가 있을까요? 집사들의 역할이 회복이 되죠. 제가 처음 어, 이거 삼 다시 일 비디오에서 얘기를 했었어요. 원래 집사들의 역할은 헌금 세고 무슨 뭐 건물 개보수하고 교회 건물 관리하고 하는 게 아니라 가난한 자, 억눌린 자, 소외된 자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도와주고 하는 것들이 원래 집사의 사역이고 역할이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거 돌아갈 겁니다. 네. 집사들 역할 회복. 그죠? 육 번은 뭐가 있을까요? 만인 제사장 정신이 또 회복이 되겠죠. 네. 참 재밌어요. 목사님들 이렇게 보면 어떤 분들은 만인 제사장이 맞다고 얘기해요. 근데 막상 그 평신도나 아니면 어떤 집사가 굉장히 자기보다 귀하게 쓰임 받거나 크게 쓰임 받잖아요. 그럼 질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어떤 그 영역 관리를 하죠. 그래도 나는 목사니까 너보다 많이 알고 내가 뭐 하나님의 대표자고 해가지고 은근히 깔아뭉개고, 아, 뭐 신학교도 안 나온 게, 아이고 뭐 목사도 아닌 게 하면 웃기지도 않는 거죠, 진짜로. 예, 그거 정말 잘못된 거거든요. 어, 다른 전문성 가진 사람의 말을 잘 안 들으려 하는 그런 모습들. 어, 마치 어, 그 말을 들으면 자신의 권위가 흠집을 생, 흠, 흠집을, 권위에 흠집이 생긴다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건. 목사가 모든 것을 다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 심리 가진 사람들 보면 평신도 사역자로 뜬 사람들을 좀 이렇게 못 죽여서 안달이라 그래야 될까요? 좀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신앙적인 부분, 영적인 부분에서 독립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별할 수 있는 어떤 역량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옳은 말하는 사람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칠 번이 이제 평신도가 사역의 주체가 됩니다. 그 다음에 팔 번은 아, 평신도 사역 주체. 네. 그럼 이전까지는 목사들에 의해 가지고 사역이 목사들, 목사 어떤 그룹, 사역자들 그룹군이 어, 사역의 주체였다. 그런 거죠. 그러나 평신도가 사역이 사역의 주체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게 건강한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원래 목사는 말씀을 전하는 자니까 설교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목사의 가장 큰 역할은 설교거든요. 그죠?
설교를 위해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이 부분에 시간을 많이 쓰는 게 원래 맞는 거죠. 그죠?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읽는 거에 시간을 쓰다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설교를 위해서 <laughs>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한다. 뭐가 조금 이거 좀 약간 잘못된 거죠. 그죠? 이, 이 구조로 가면은요. 그죠? 자, 팔 번은요. 예배 공동체가 지상명령 수행과 더불어 사회명령을 수행을 하게 되죠. 하나님의 법칙은 가까운 데서부터 먼 곳으로, 보이지 않는 가치에서 보이는 가치로 이동하는 거죠. 제가 이건 첫, 첫 번째 비디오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 다시 일에서. 하나님의 어떤 큰 원칙, 대원칙은 가까운 데서 먼 곳으로, 보이지 않는 가치에서 보이는 가치로 이동하는 거죠. 그죠? 주변에서 스스로 전도를 하던 사람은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죠. 단기 선교 같은 거를 갔다 왔을 때 문제되는 점이 뭐냐면, 단기 선교 가가지고 뭐 느끼고 거기서 이제 사역도 좀 나름대로 하고 온 다음에 정작 돌아와가지고 자신이 속해 있는 주변에서 전도하는 습관으로 이어지지 않으면은 어떤 팔로우업이 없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정말 선교지로 가서 선교사가 돼가지고 타락을 하지 않으려면은 자기 주변에서 항상 스스로 전도를 하던 사람이, 꾸준히 하던 사람이 가서도 잘하는 거죠. 안에서 새지 않는 바가지, 바가지가 밖에 가서도 새지 않는 거죠. 그죠? 이러한 것들이 이제 회복이 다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그 다시 말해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의 교회의 문제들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의 교회 시스템의 문제였기 때문에 축복을 받은 다음에 받은 복을 가지고 흘려보내지 못하고 다 썩힌 거죠. 썩힌 결과를, 심판을 우리는 지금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되면서 어, 초대교회가 등장을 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그 등장은 휴거 이후에, 휴거 이후에 초대교회가 등장할 것이라고 저는 강력하게 예, 예측을 해봅니다. 예. 예, 아, 어, 지금까지 어, 이제 휴거 이후에 등장할 초대교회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렇게 다뤄봤어요. 두 파트로 나눠가지고 제가 이제 비디오를 만들어봤어요. 그죠? 예. 첫 번째 파트가 이제 초대교회는 어떤 것인가. 성경의 기준을 해가지고 어떤 구제를 통한 전도, 그리고 또 구제를 통한 선교. 그죠? 이런 것들을 감당해내는 것이 예배 공동체. 예. 이런 삼발이가 맞았을 때 진짜 초대교회로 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것이 회복이 되고 다시 그렇게 초대교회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어, 그러한 어떤 계기를 마련하게 되는 사건이 바로 휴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한번 예측을 해보는 겁니다. 예. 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나중에 또 찾아뵐게요. 예.